안녕. 오늘은 뭐죠? <laughs> 스냅, 스냅 사진을 찍으러 갈 겁니다. 서울대공원에서 찍기로 했고요. 잔뜩 설레는 중이랍니다. 함께 가보시죠. 음.
이천 원.
네.
감사합니다.
여기 카드. 오늘 패트와 매트 룩이네요. <laughs>
아니에요, 이거 정확하게 preppy look이라고 그 미국 대학생, 그냥 한번 찾아봐요.
Preppy look?
미국 대학생들의 입는 옷이에요. 그냥 개인적으로 들
<laughs> 말해, 말해.
근황, 우리 근황 토크 할까요?
그럼 또
스타일의 스타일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. 사실 안 돼.
제가 찍어드릴게요. 어때요? 아, 왜요? 무슨 스타일인지 알려주세요.
랄뽕 아니 랄뽕? 일을 했죠.
아, 진짜?
네. 그래서 언제 일본에 갈지 모르니까 거의 한 삼 개월. 그러니까 지금이야 이제 기업인이랑 유학생은 들어갈 수 있다고 발표가 났지만은, 어, 당시에는 어디까지 비자가 풀릴지 몰랐는데, 아, 저기요.
아, 유학생도 된대요? 응. Thank you, thank you.
완전 아니야, 지금 내 인생도 얼마나 지금 힘든데.
재미없어서 그래. 그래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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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.
<laughs>
그래서.
근데 지금 시간대가 예쁜 시간대 아닌가? 그쵸?
맞아요. 또 해가 너무 밝아도 안 나와.
맞아.
어, 브이로그에 제 목소리 출연하는 건가요?
출연시켜드릴까요?
나올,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 예쁘다. 여기서부터?
또 앞으로 와봐요. 내려, 한번 엎어서 내려. 아, 좀 더러워져도 돼요?
어, 어, 괜찮아.
당신 이거 좀 뿌리려고.
아, 좋아. 재밌겠다. 좋아.
낙엽이 좋나 아니면은 은행나무가 좋나?
은행나무.
이쪽 와봐요. 제 내일은 뭐예요?
내일은 열심히 이력서를 씁니다.
근데 아직 그 발표 지났어요?
발표 날짜가 정해진 게 없었어.
저는 그러니까 몇 달 됐어요? 아니면은 그러니까 저, 아니, 잘 되겠죠.
아니요, 저번 주 금요일. 소울이 너무 없어.
그 지금까지 잘 안 됐는데 갑자기 오늘 이후로 잘 됐다. 그럼 누구 덕분?